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밟어. 여덟, 아홉, 두 손 잡고 해야 돼. 두 손 잡고, 두 손 잡고 해야 돼.
해보는 거야? 선생님 돌린다고 해도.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멈춰야지. 수평, 수평. 이제, 이제 수평에서 멈추는 거야. 이제 반 바퀴 멈추고 반 바퀴 멈추고 가라고. 내가 그거 자꾸 가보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뒤로 눌러서 이게 이렇게 똑같이
몇이지 지금? 서른하나, 아, 모르겠어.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좀 빨리.
안장을 그다음에 자, 이렇게 왼발과 오른발이 팔굽혀펴기 일어서 일어서 그렇지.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밟아야지, 밟아야지.
이게 수평이야. 똑같이 이렇게 있는데 수평이야.
그냥 가.
그대로 앉아봐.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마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자, 이렇게 멈출 수 있어야 돼. 알지? 눌러서 오른발 앞에도 똑같이 일어서. 일어서 보는 거야. 이게 수평이야. 그대로 앉아. 또 반 바퀴 가는 거야. 일어서. 또 모르겠으면 일어서. 어, 어. 그렇지. 똑같아. 이게 수평이야. 또 반 바퀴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모르겠으면 일어서. 알겠으면 안 일어서도 돼. 안 일어서는 게 제일 문제야. 일어서.
잘했어.
그렇지.
이렇게 잡아. 똑같아. 꽉 잡아. 손 잡은 거고 똑같아.
하나, 둘, 셋.
시작.
에이, 안장이 먼저 움직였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눌러야지.
안장을 먼저 내려버렸잖아. 네가 그냥 그냥 손에 힘을 준다는 거야. 네가 뛰어야 되냐? 그냥 누르면 팔 뛰어 올라야 돼. 준비.
그렇지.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하나, 둘, 셋, 뛰어! 힘들지 않냐? 야, 장소를. 준비. 하나, 둘, 셋, 뛰어! 더, 탁! 갑자기 넘어졌어. 갑자기 뭔가 타이밍을 잃어버렸잖아. 손에 힘을 주면 밀려버리거나 당겨버리니까. 자, 빼라고 그랬다고 얼마나 더 힘들고. 알았지? 그럼 야, 힘들면 해야지. 그냥 누르지 말라는 얘기야. 하나, 둘, 셋, 넷. 너 따라. 나도 조금씩 따라서 뒤집히지 않았잖아. 준비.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한번 깔고 나와야 되는 거야. 뭔가 앞에 봐야 돼. 하나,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안 되지요. 지금도 밀어지고 발 이렇게 올라왔지. 이거 이게 이게 무게중심이 달라지는 거야. 이렇게
발 뒤로 잡아봐.
한놈이 간놈이 왜 못 가고 그래야?
이 손을 잡아. 하나, 둘. 자, 발 뒤로 잡아당기고.
이리 와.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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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거기 앉아.
발 안쪽으로 모으는 거 많이 좋아졌는데 더 신경 써.
이게 봐, 구십 도 해놔. 이 오빠 손 잡는 거야.
발이 이렇게 옆으로 안 벌어지고 있거든.
은우야, 이 형아 손 잡아.
지금 엄청 좋아졌거든. 그래서 더 안으로 더 모으려고 신경해야 돼.
어, 이 멋있는 형아 손 잡아. 여기 잡아, 여기, 여기, 여기.
알았지? 자, 준비, 준비됐어?
여기 잡아, 여기. 그렇지.
자, 오십 번 가자, 이걸로.
그래서 출발해.
아까 백 번 넘게 갔잖아.
너 조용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똥 씻는다.
저쪽으로 잡아당긴다 생각이지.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아니, 온유야, 그걸 밟지 말고 가야지요. 내가 말했지, 여기 형 손 잡으라고. 잘생긴 형 손. 어? 비켜줘 봤습니다. 자, 출발. 네. 승원아! 한 번 돌아봐야 돼. 승원이 몇 바퀴 도는 건지 쳐다보자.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승원아, 더 많이 돌아야 돼. 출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잘했어. 아, 그 손가락 뽑아서 한 바퀴 돌았어, 지금. 두 바퀴. 손가락 뽑았니? 두 바퀴. 앞에 잘 봐, 앞에 잘 봐. 세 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셋, 스물넷, 스물다섯.
와. 네 바퀴. 아이고. Oh my God. 승훈아, 봐봐. 걔가 이렇게 가고는 있지만 승훈이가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어.
계속 계속 바깥쪽으로 달려줘야 돼. 봐봐, 이쪽은 한쪽.
신기하다.